안녕하세요. 저는 간호조무사 학원에서 임상 실무와 관련된 실습과 이론을 가르치고 있는 방글쌤입니다. 학원에서 충분히 채워지지 않는 부분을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습득하시면 더 훨씬 이해도가 빠르실 거예요.
수혈 마친 후 배출된 빈 혈액백은 일반 의료 폐기물로 분류된다. 시각장애 환자와 대화할 때 여기, 이쪽 등의 지시대명사를 사용하여 대화한다. 고막체온계로 성인 체온 측정 시 귓바퀴를 후하방으로 당기면서 탐침을 삽입한다. 당뇨병 케토산 혼수일 때 쿠스마울 호흡을 한다. 일상적인 식사를 돕는 방법으로 환자 손등에 음식을 조금 떨어뜨려 온도를 확인시킨다. 부동 환자의 침상 변기를 사용할 때 측위를 취해준 후 변기를 대어준다. 여성의 단순 도뇨 시 도뇨관 삽입 전 요도구, 소음순, 대음순 순서로 소독한다. 수술용 가위는 고압증기 멸균법을 적용한다. 스스로 자세 변경할 수 없는 환자의 발적이 있는 피부를 강하게 마사지해준다. 사지마비 환자의 침상 세발 시 손톱 끝으로 두피를 마사지한다. 의식 없는 환자의 구강 간호 시 간호조무사 쪽으로 측위를 취하거나 고개를 돌려준다. 두꺼운 발톱은 더운 물에 담갔다가 측면까지 자른다. 오른쪽 편마비 환자의 바지를 갈아입힐 때 오른쪽 다리에 바지를 먼저 벗긴다. 수동적 관절 범위 운동 시 가능한 관절 가동 범위 내에서 움직여준다. 침상에서 휠체어로 이동할 때 환자의 바지를 잡고 회전하여 휠체어에 앉힌다. 왼쪽 편마비 환자가 지팡이로 계단을 내려갈 때 지팡이, 왼쪽 다리, 오른쪽 다리 순이다. 산후 자궁 후굴 예방, 자궁 내 태아 위치를 교정하기 위해 무릎 가슴 자세를 취한다. 낙상을 예방하기 위해 야간에는 조명을 소등한다.
얼음주머니를 적용할 때 피부에 직접 대어준다. 결장 절제술 수술 전 대상자에게 심호흡과 기침의 시범을 보인 후 심호흡과 기침을 하게 한다. 뇌 자기공명 영상 검사 전 머리카락은 머리핀으로 고정하도록 한다. 비강 캐뉼라 산소요법 시 입을 다물고 코로 숨을 쉬게 격려한다. 간이 혈당 검사 시 손가락 끝에 힘을 주어 혈액을 짜낸다. 대상자가 이야기한 것을 다시 말해줌으로써 말한 사건에 동반하는 감정을 강조하는 것은 치료적 의사소통 중 반영을 말한다. 객담 검사는 식사 직후에 객담을 수집한다.